오늘의 기도. 그러나 이제 주 내 하나님께서 사방에서 내게 안식을 주셨으므로 대적도 없고 재앙도 없나이다. 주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 대신 내 왕좌에 세울 내 아들 곧 그가 내 이름을 위해 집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보소서. 내가 주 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집을 건축하려 하오니. 열왕기상 5장 4절에서 5절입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곳이라도 흠잡을 데 없이 용모가 출중했던 압살롬과 아도니야는 왕이 되고자 하였으나 하나님의 뜻과 연합하지 못했기에 왕이 되지 못했으며 예언자 나단을 통해 전하였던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이라는 이름 여디드야 곧 솔로몬을 택하셨으며 왕위 계승은 대권 싸움도 장자의 권한도 외모도 아니며 오직 하나님의 택하심이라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기브온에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 하나님께 구하라 하시는 말씀에 겸손히 지혜를 구하던 솔로몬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구하지 않은 것까지 선물로 주시어 모든 풍성함이 넘쳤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얻은 솔로몬은 사방에서 안식을 얻었으며 지혜이신 하나님을 얻은 솔로몬은 적들이 두려워함으로 존경함을 얻어 대적도 재앙도 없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하나님의 전을 건축할 수 있었습니다. 구약의 많은 사람들 중 누구도 하나님의 전을 건축할 생각을 하지 못했으나 다윗이 하나님께서 거하실 전을 건축할 마음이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다윗이 아닌 솔로몬이 지으리라 하셨으며 솔로몬이 주의 전을 그렇게 건축할 수 있었던 것은 이스라엘의 모든 상황을 안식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모두가 평화로울 때 이스라엘 백성뿐 아니라 이방의 히람 사람들도 솔로몬의 말을 듣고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솔로몬과 연합하여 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전을 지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이렇게 기도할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대는 말씀을 통해 저희들이 하나님께서 거하실 성전이 됨을 압니다. 그러나 주의 전은 반드시 말씀으로 지어지며 말씀으로 지어진 사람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시며 그 사람과 연합하시어 모든 악을 깨닫고 선악의 모든 전쟁들을 하나씩 몰아내고 주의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시어 삼위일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 때 솔로몬이 전을 지은 것처럼 우리가 성전으로 지어져 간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소서. 또한 말씀 읽기에 열심을 내어 하늘에서 내려온 하늘의 불 성령님이 우리에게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도록 저희들의 상황과 여건을 만들어 주시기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안식을 주시고 재앙을 멀리 하시며 대적자로부터 보호하시어 저희가 성전으로 지어져 가도록 도와주소서. 그리하여 주님께서 저희 안에, 저희가 주님 안에 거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사랑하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